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강매강에서 초엘리트 신인반장 동방유빈 역을 맡은 김동욱,
핵주먹 형사 무중력 역의 박지환,
생활형 형사 정정환 역의 서현우,
다혈질 형사 서민서 역의 박세완,
개코 막내 형사 장탄식 역의 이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강매강 재밌게 보고 계시죠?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저희 송원서 강력 이반 식구들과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 같은 시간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강매강 선물동산입니다.
자, 빨리 가시죠.
네.
하나, 두나, 세나, 누리가 선물 보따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득템 진짜 제대로 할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선물동산 출동해볼까요?
음.
출동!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요? 좀 공평한 것 같지 않아요?
좋아요. 삼 대 이.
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선배 이런 거 없이 저희 진짜.
원래 그렇게 했잖아. <laughs> 원래도 그렇게 했잖아.
늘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뭐.
팀 이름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하나, 둘, 셋. 동방!
하나, 둘, 셋. 젊음, 젊음, 젊음.
젊음, 젊음, 젊음! 젊으니까!
그렇게 젊냐? <laughs>
그럼 여기 늙음이야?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자.
아, 네.
오.
젊음!
정답!
글러브.
야, 이거는 나도 알긴 알았어.
하이파이브.
아, 이게 그러네.
아, 나
<laughs> 정답은 아는데 이게 빨리 나오질 않네.
그러니까 입이 안 떨어지네.
어.
동방!
하나.
금메달.
아, 그렇지.
아, 순간 헷갈렸어.
일단 맺자.
진짜 아깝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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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방이라 한 거 아니에요? 경방?
경방, 경방.
아,
동방!
동방이라 했어요?
동방.
젊음! 풍선.
동방! 탁구채.
그러면 젊음. 감자?
동방! 솜사탕.
아! 젊음! 치킨!
어?
전혀 생각 못했네.
닭다리래요.
아이의 마음이란.
나도 감자라고 생각하다. 저 감자 나왔나?
감자. 젊음! 초콜릿.
아.
대박!
인정, 인정. 이거 인정.
가져가겠습니다.
인정, 인정.
네.
한땡.
동방! 정정환.
저! 젊, 젊음!
어, 아니구나.
젊음! 젊음!
동방유빈.
젊음!
우리, 우리다, 우리다!
젊음! 동구.
어떡해!
좀 묻자.
나는 그림이 여기서 여기까지 오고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
아, 이름이 안 나와.
동방! 무중력.
오!
오케이.
잘 그린다.
그니까.
되게 포인트 잘 잡아낸 것 같아.
음, 눈이, 눈이 살아있네, 눈이.
음.
음.
동방! 정정환!
맞아, 맞아.
야.
그니까요.
그러니까.
아우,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방심하면 안 돼. 두 명이란 말이야.
동방! 서민서.
서민서는 그림도.
이렇게까지 기분이 안 좋다고?
아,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좋아.
네.
어, 벌써요?
진짜요? 어?
동방!
젊음!
진짜 일장 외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동방유리. 동방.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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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음! 경찰 총장님?
어!
어, 어, 아, 동방!
땡!
땡, 땡, 땡!
동방, 동방, 동방!
동방!
경찰청장.
그렇지.
총장이라서 경찰총장이.
아, 경, 제가 오 발음이랑 어 발음이 잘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야, 네가 그 무슨 네가
아니, 아니, 아니.
경찰 총장님.
배우를 한다고 여기 앉아있냐? 조용히 해.
너 이 자식아, 너 배우잖아!
아니야.
여기, 여기
<laughs>
경찰 총장님.
비디오, 비디오 판독.
경찰 총장님?
응.
음, 맞아.
진짜요?
예.
이제.
네. 오케이.
아, 이거 어려운데. 큰일 났네.
오케이. 젊음! 불안이!
뭐, 누구라고?
불안이, 불안이.
동방!
젊음.
그, 그 있잖아.
엘사.
삼.
엘사.
엘사! 어, 아니야?
어? 엘사 아니야?
엘사 아니야?
어.
젊음. 라푼젤?
동방, 백설공주.
이렇게 정답처럼 얘기하지 마요. 아, 아, 젊음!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오! 이거 어떻게 알았냐?
그 사람은 이름 없어요?
그 사람 이름 없어요?
이, 이름 뭐야, 이름, 이름. 이름.
그죠? 이거 잘못됐어.
어! 동방!
동방! 오로라 공주.
오로라!
오로라.
영조.
정답을 잠자는 숲속의 공주를 적은 거니까 그걸 전 맞다고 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
인정합니다.
네.
좋아.
음, 좋아.
네. 젊음. 도깨비. <laughs> 막 던지라셔서.
동방. 하면 안 돼?
아니야? 응.
네, 네.
말, 말.
응, 해봐.
음.
토르.
젊음. 니모.
우리 쪽이래.
동방, 인어공주?
네?
왜?
왜요?
Let it go. 아, 이게 아니구나.
자, 잘했다.
어? 어, 제가 아까 그 스피드에서 졌어, 우리가.
이거, 이거, 이거. 그니까, 그니까. 쉬운 거 있었어요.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니모. 아, 니모.
이모.
<laughs> 젊음. 앵그리버드? 아, 디즈니 캐릭터죠?
동방. 트위티.
아까워요? 오, 아, 오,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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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젊음! 도날드 덕.
동방 데일리 덕?
내일.
데이지 덕?
젊음! 베이지 덕.
동방 데이지 덕! 데이지 덕!
뭐, 뭐, 뭐.
왜요?
몰라? 그래서 답이 뭐야?
그러니까 데이지. 데이지.
데이라, 내가 데이라 했는데요?
데이, 데이.
데이지 색깔 베이지 말고.
진짜 데이.
거짓말이야. 야, 너는 자꾸 그
데이라 했는데?
진짜 데이라 그래.
정말.
베이지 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원아 기다려라.
깔끔하게. 아. 아, 젊음. 젊음. 올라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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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기하니까 다 보인다.
어, 그죠?
아.
전 날벌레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자, 이 라운드의 씨름이에요? <laughs>
씨름에.
아.
그럼 저희는 세 번 할 수 있네요.
어, 그러네.
둘 중에 한 명이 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이제 내가 먼저 할게.
네, 그러시죠.
칠백칠십칠 점에 한번 연.
한번 연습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하고.
아, 생각보다 세게 쳐야 돼. 생각보다.
어,
오.
이게 사삼구, 사삼칠.
생각보다 세게 쳐야 되네.
사삼칠, 사삼.
아, 사삼칠.
이제 시작이죠. 네, 헉!
어?
우와, 너무 잘한다.
와, 구백구십.
몇이야? 구구구. 되게 예민하구나.
요거의 반만 치세요. 두 번째 거에 중간, 중간.
저 출동하겠습니다. 연습이니까.
다치지 않게.
야, 야, 야. 야, 너 왜 이렇게.
이겼어. 이렇게.
게다가 눌려있지도 않아. <laughs>
이제, 이제 진짜, 이제 진짜.
그렇지. 자, 본 게임.
아까보다 세게 치면 되겠다. 네.
음.
갈게요.
아까보다 세게 쳐야 돼.
눌려있지도 않아.
오케이, 다음.
이백팔십.
이백팔십.
좋아. 전 왼손잡이라서.
어. 어, 지금 감 잡았어요.
뭐야, 뭐야.
사구사, 사구사.
헐.
오! 육육오!
육육오.
육육오!
오케이.
칠칠칠에 가까운 숫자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냐면 얘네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응.
아. 세다, 세다. 삼육일, 삼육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보다 조금 세게 치면 되잖아.
감 잡기가 힘들죠?
아, 너무 어려워.
오케이. 아, 약한 것 같은데요?
야!
구구구, 구구구.
아니, 중간이 없는데요, 얘가? 생각보다 세게 쳐야 돼.
현우야, 보여줘, 명사수.
애기들을 생각해. 야, 뭐야. <laughs> 이백사십. 뭐야, 야, 뭐 한 거야?
아니, 한번 눌러봤어.
몇 나왔어?
이게 뭐야?
이사칠, 이사칠.
이백사십칠?
해봐.
어?
아, 약할 것 같은데.
아.
육백팔. 아, 육백팔.
아.
육백팔. 나쁘지 않아. 내가 봤을 때 형이 일 등이야.
어, 이겼다, 이겼다.
저한테 기회를 줬어요. <laughs> 이겼대요, 벌써.
어, 이겼어. 세리머니 준비해.
일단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야! 너 왜 그래?
애를 두 번을 죽이네.
아니,
아,
야!
아, 연습하면서.
야.
그래, 그래. 한번 연습, 연습, 연습 한번 주자. 연습 한번.
시작.
어?
어? 이겼어, 이겼어.
어, 뭐야, 뭐야.
이겼어. 오일사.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아, 어렵다, 이거.
소감, 소감.
Today is good day.
Good day.
Yeah, thank you. Today is good day.
Thank you.
봤습니다.
Yes.
근데 만약에 그 상대 거 계속 던져도 돼요?
아, 세 걸음 뒤에서.
아니 오늘 왜 이래?
야, 정말. 야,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게임 잘하네.
하나 사주자, 되겠다.
오빠는 연습하잖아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구만.
잠깐만, 이거 다 챙기면 어떡해?
응?
아, 같은 팀끼리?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러네.
야, 알겠습니다.
우리 같은 팀이네.
아, 뒤에 너무 무서워요. 저렇게 웃겨서 이기려고.
이걸 하나.
우리는 일 등만 노린다.
내 생각에는 선글라스 어디 갔어?
파란색으로 해야 돼.
네.
이거?
아, 좀 톡, 저 병. 진짜. 어떻게 이겨요?
옷도 비슷한 거 입었어.
음.
아따, 씨.
저는 치킨집 사장이에요.
어.
치킨집이 너무 우울하면 안 되니까 우리는 맥주도 팔고 이렇게 맛있게 치킨 튀겨준다 이래가지고 저는 그리고 기름 튈 때 방지하는 선글라스에다가
아, 맞았어.
닭 잡는 칼.
네, 이렇게 닭 잡는 칼, 그다음에 그
음.
잘했어.
치킨 넣는 가방.
까지?
네.
음.
잘했어.
저는 슬픔이고요. 가발, 파란색 가발, 슬픔이 마스코트, 검은색 뿔테. 그다음에 좀 파랗게 보이려고 파란색 목도리를 해.
저기 윤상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연상아입니다.
백설공주입니다.
이번에 같이 작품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총 감독님이신 저희
응.
우리 투자자, 여기.
투자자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예. 이 바닥에 발들인 지 얼마 안 됐어. <laughs> 심혈을 기울여서 캐스팅한 둘이에요. 네. 네.
졌어요.
완전.
네. 네.
축하드립니다.
헉!
한 세트.
우와.
일곱 개가 한 세트죠?
샴푸.
캐리 하나.
이거.
Free size.
이것도 되는 거예요?
아, 미키.
이렇게.
이건 인사이드 아웃 티셔츠잖아요.
그 프리 사이즈인가? 와. 저희가 또 one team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니까, 저희만 가지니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 주식이에요?
아, 그래서 그냥 뭐 이따가 제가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거는 못 주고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디즈니 플러스 화이팅! 사랑해요.
뭐 게임 이기고 선물 받은 거보다 이렇게 오랜만에 다섯이서 같이 놀아서 사실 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원하는 거 하나씩 생각해 볼게요.
아, 다 마음에 들죠. 뭐 디즈니 플러스에서 주시는 거라면.
그럼요.
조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게임 너무 재밌었고 또 저는 특별히 오빠께서 이거를 이렇게 저한테 챙겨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음.
아, 들고 있으라고?
네, 이렇게 집에 가져가라고 그러셔서 정말 감사하게 받아가겠습니다.
음. 역시 역시 서민 서민서.
네, 디즈니 플러스 감사합니다.
형들이랑 이렇게 게임도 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서 뭐 상품은 받지 못했지만 형들이 상품을 받아서 음. 오히려 더 기쁜 것 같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감사합니다.
다시야 너도 하나 이거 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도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강매강 본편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아, 웬일로 이거 반장님과 제 의견이 같네요. 예. 아마도 한번 보시면 저희 강매강 재미에 푹 빠지실 겁니다. 그럼 선물 보따리 같은 코미디 수사극 강매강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